안녕하세요. 디제이 단비입니다. 오늘은 음식물 쓰레기통에 반찬을 담아주던 박소미 씨의 시모가 아이까지 학대한 정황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홈캠 속에서 시어머님은 딸아이의 등원을 준비할 시간에 아이에게 입을 옷이랑 가방을 던져주고 본인은 과일을 깎고 커피를 타고 있더군요. 거실 한쪽에서는 딸아이가 옷에 지퍼를 잠그는 걸 버벅대는 게 보였고 바지를 다 채우지 못한 채로 할머니에게 다가가는 게 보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아이가 거실 러그에 발이 걸려 넘어지면서 테이블 위로 확 넘어졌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갓길에 차를 세우고 영상을 봤어요. 아이가 울면서 자지러졌고 테이블 모서리에 찍힌 건지 칼에 찔린 건지 상의에서 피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은 그 모습을 보시더니 당황하면서 아이에게 다가가서 여기저기 살펴보더라고요. 그러더니 화장실에서 수건을 가져오더니 아이의 상의 안에 넣고 꾹 누르더라고요. 그 상태로 목소리를 가져와서는 아이의 상체를 돌돌 말아 묶더니 아이를 소파 위에 눕혔습니다. 그러고는 거실을 왔다 갔다 거리다가 아이를 봤다가 하더니 피가 좀 멎었다고 생각했는지 그대로 옷을 갈아입히고 아이를 유치원에 등원시킨 겁니다. 병원이 아니라요. 이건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심지어 어머님은 아이를 보내고 나서 거실 바닥에 있는 피를 닦고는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꼬고 아주 고상하게 커피를 마시더군요. 진짜 미친 여자가 아니고서야 이건 정말 정상이 아니잖아요. 서울까지 가는 세 시간이 마치 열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대학병원에 도착하니 아이는 유치원 선생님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딸아이를 보자마자 한달음에 달려가 껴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엄마가 정말 미안하다고, 못 지켜줘서 너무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너를 혼자 두지 않겠다고 펑펑 울면서 소리쳤어요. 아이는 테이블 모서리에 갈비뼈 부분이 찍혀서 살이 찢어져 꼬매는 시술을 받았고 충격을 받은 탓에 며칠 병원에 입원해서 안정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다음날 아침이 되자마자 이혼 신청서에 도장까지 찍은 채로 식탁 위에 던져두고 이십사 시간 안에 짐 싸서 집에서 나가라고 메모를 남겨두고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동안 있었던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모두 들으시고는 이혼하는 게 맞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고민하는 건 딸아이 때문입니다.
정말 시어머님 말대로 아이를 그렇게 아낀다면 제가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육아만 전담했어야 맞는 건지, 남편은 심리센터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점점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문제는 시어머님인데 왜 제가 이혼을 해야 하는지 억울해서요. 다 시어머님 때문인데 왜 제가 애딸린 돌직녀가 돼야 하죠? 그리고 아직 어린아이가 부모의 이혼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을지도 걱정됩니다. 그런데 인륜이라는 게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남편은 어차피 어머님과 연을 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럼 저랑 저희 딸만 또 고통받을 게 뻔하잖아요. 정말 뭐가 맞는 걸까요? 단비 디제이님, 그리고 제 사연을 듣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하는 게 맞을지 의견 좀 부탁드려요. 저희 부모님께 제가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있는다는 걸 말씀드리기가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현명한 조언 기다릴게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디제이 단비입니다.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소미님이 제 가족이었다면 당장에 그 시어머니라는 여자한테 찾아가서 뺨을 후려갈겼을 거예요. 정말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지 저로서는 상상도 안 되네요. 제가 지금 당장 그 시어머님을 만나면 정말, 아니, 이런 분을 시어머님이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손녀딸을 백화점에 내팽개쳐두고 쇼핑하다가 애를 잃어버린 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다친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지도 않고 그대로 유치원에 보내다니요? 과다출혈로 목숨에 문제가 생겼으면 어쩌려고 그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이게 정상적인 정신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까? 특히 제 피가 거꾸로 솟는 게 아이가 다쳐서 피를 흘리고 있는데 수건으로 대충 눌러놓고 커피나 마시고 있었다는 거예요. 소미님, 저도 어머님들 욕하는 건 조심스러운데 이건 진짜 미친 거 맞아요. 애가 테이블에 부딪혀서 피를 흘리는데 일일구는커녕 병원에도 안 데려가고 그냥 수건으로 싸매서 보낸다는 게 말이 됩니까? 게다가 결혼한 아들 신용카드로 명품 쇼핑을 하고 아들 월급 뻔히 알면서 결국 며느리가 그 빚을 부담할 걸 뻔히 알면서 말이에요. 소미님이 친정에까지 손 벌리고 적금까지 깨가며 갚은 돈이 다 시어머님 명품값이었다니. 이건 뭐 사기죄로 고소해도 될 것 같은데요? 첫날부터 음식물 쓰레기통 받침대로 쓰던 그릇에 임신한 며느리 밥을 차려준 것부터가 이미 경고음이었네요. 소미님, 그때 이미 시어머님은 소미님을 며느리로 생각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저 아들 돈으로 사치 부리게 해주는 카드 한도 늘려주는 존재로만 보신 거죠. 남편분도 정말.
처음에는 어머니 편만 들더니 나중에 심리 상담까지 받으면서 변화하는 것 같더니 결정적인 순간에 또 이렇게 무너지시네요. 소미님, 제가 보기에는 남편분이 아무리 상담을 받아도 근본적으로 달라지긴 힘들 것 같아요. 어머니에 대한 맹목적인 의존이 너무 깊이 박혀 있거든요. 이혼이요? 네, 하셔야죠. 백 번 하셔야 합니다. 애 아빠 없이 자란다고 해서 불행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런 집안에서 자라면서 왜곡된 가족관계를 배우는 게 더 해로울 수 있어요. 지금 딸아이가 할머니한테 당한 일들을 보세요. 백화점에 방치되어 유괴될 뻔한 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큰 부상을 입고도 제때 치료도 못 받았잖아요. 혹시라도 내가 직장을 다녀서 이런 일이 생겼나? 내가 전업주부였다면 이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이건 소미님 잘못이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소미님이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오니까 남편이랑 시어머님이 그 돈으로 호의호식한 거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첫째, 이혼은 꼭 하세요. 남편이 아무리 상담을 받는다 해도 시어머님과 완전히 분리될 순 없을 거예요. 결국 또 시어머님이 개입하실 거고 그때마다 소미님과 아이가 상처받겠죠. 둘째, 이혼 소송 전에 그동안의 모든 증거를 잘 모아두세요. 홈캠 영상, 카드 내역서, 병원 기록 등 모두요. 나중에 양육권 소송에서 꼭 필요할 거예요. 셋째, 아이 양육비는 확실하게 받으세요. 남편 월급이 적다고 해서 깎아줄 필요 없어요. 오히려 시어머님 명품값으로 쓸 돈이면 당연히 자기 자식 양육비로 내야죠. 넷째, 심리 상담을 받아보세요. 소미님도 아이도요. 이런 일을 겪고 나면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거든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차근차근 극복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자책하지 마세요. 애 때문에 참을걸. 내가 예민한가. 일을 그만둘걸. 이런 생각 모두 잘못된 거예요. 소미님은 성실하게 일하면서 가정을 지키려 최선을 다하신 거잖아요. 이제는 소미님과 아이의 행복만 생각하세요. 시어머님 같은 분이 곁에 있으면 아이에게도 절대 좋은 영향을 줄 수 없어요. 차라리 엄마 혼자서 키우더라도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에서 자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소미님 힘내세요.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실 때예요. 친정 부모님의 지지도 있으시잖아요. 새로운 출발이 두렵고 힘들더라도 반드시 더 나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우리 청취자분들도 소미님을 응원하고 계실 거예요. 용기 내세요. 이제는 소미님과 아이의 행복만 생각하면서 당당하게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 다시 사연 보내주세요. 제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도 지인분들에게 소미님의 사연을 카톡으로 공유해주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소미님에게 큰 도움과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